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뉴스에서 보셨죠? SK텔레콤 해킹 사고로 인해 수많은 이용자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같은 기본 정보는 물론 심지어 통신 서비스 정보까지 외부에 노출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미 유출된 정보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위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유심 정보와 번호가 함께 유출되었다면 이후 스미싱, 피싱, 사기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은 첫 번째, 유심 교체하기, 두 번째, 통신사를 아예 바꾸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통신사를 바꿔서 선불폰으로 번호 이동하는 방법은 개인정보 노출을 최소화하고 요금 부담도 낮출 수 있는 매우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에서 간편하게 선불폰으로 번호 이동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www.says.com에 접속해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개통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사용할 통신사를 선택합니다. LG U+ 또는 KT 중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해주세요. 세 번째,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은 카카오톡, 국민은행, 패스, 토스, 삼성패스, 신한은행 또는 페이코 인증 중 하나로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입 유형에서는 번호 이동을 선택해주세요. 번호 이동은 현재 사용 중인 휴대폰 번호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통신사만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LG로 번호 이동을 하시려면 하단에 현재 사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해 주시고, KT로 번호 이동을 하시려면 현재 사용 통신사 사용 방식에서 후불을 선택해 주세요. 다섯 번째, 고객 유형을 선택합니다. 내국인인지 외국인인지 체크하고 선불을 선택해 주세요. 여섯 번째, 다음은 유심 정보입니다. 이미 사용 가능한 유심이 있다면 유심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없다면 사이트에서 유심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LG 개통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배달의 민족, 비마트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사용하실 요금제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이용 약관에 동의를 해주세요. 여덟 번째, 사전 동의에서는 개통할 고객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 아홉 번째, 사전 체크에서는 기존 사용하던 핸드폰에 받으신 문자가 있다면 문자 내에서 사전 체크를 진행해 주시고, 혹은 기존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여 사전 체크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실명인증 증빙 서류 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사전 체크 버튼을 눌러주세요.
열 번째, 마지막으로 모든 정보를 확인한 뒤 셀프 개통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선불폰 번호 이동이 완료됩니다. 이제 사용할 핸드폰에 요금 충전을 하셔야 합니다. 상단에 요금 충전을 눌러주세요. 선불 자동 충전을 클릭한 후 방금 개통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지정일 자동 충전을 선택한 후 개통 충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고 사용하실 카드를 등록하면 완료됩니다. 유출된 정보를 방치하는 것보다는 통신사를 변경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는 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 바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선불폰 번호 이동으로 대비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